안녕하세요, 여러분. Fluctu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불은 지구상에서 가장 파괴력을 보여주는 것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인류는 화재 진압과 관련한 많은 진전을 이루었지만 무엇보다 이것의 성공 여부는 가능한 한 빨리 불길을 잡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항공기나 고중량 자동차와 같은 것에서 화재가 발생하면 이를 빨리 진압하는 것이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비행기는 엄청난 양의 연료를 기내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만약 화재가 발생한다면 불길이 완전히 걷잡을 수 없도록 커지기까지 불과 몇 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공항의 특수 소방차와 소방관들을 항상 대기시키는 이유입니다. 일부 나라들은 특수 공항 소방훈련센터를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소방훈련센터들은 항공기나 공항 내부 또는 공항 주변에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응급구조팀의 역할을 수행하는 소방관 훈련에 최적입니다. 공항 화재 진압에는 다양한 차량과 직원들이 참여합니다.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차량은 바로 crash tender입니다. 이 강력한 기계는 비행기 추락 시 요구되는 많은 임무를 최상의 성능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빠르며 매우 험한 지형이나 심지어 추락 현장의 잔해 위를 달릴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crash tender는 장거리용 고성능 물펌프나 거품 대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대원들이 먼 곳에서 안전하게 화재를 진압할 수 있습니다. 공항 소방관들은 공항 직원, 승무원, 그리고 승객들의 안전을 보호하는 그들의 임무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고 있습니다. 그들은 공항 소속이지만 공항 내 소방서는 일반적인 소방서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소방관들은 모두 자신들의 업무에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모든 장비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팀 전체가 주어진 어떤 상황에도 대처할 수 있도록 수시로 연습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국 맨체스터 공항의 모든 crash tender들은 즉시 긴급 구조를 진행할 수 있도록 상시 대기 중입니다. 이 crash tender들은 불과 몇 분 만에 활주로의 불길은 잡을 수 있지만 격납고에서 발생하는 화재에 대해서는 그 효용성이 떨어집니다. 비행기에서 구조물로 혹은 그 반대로 불길이 빠르게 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유로 격납고에 보관되어 있는 수백만 달러 상당의 항공기와 장비의 보호를 위해 많은 공항들이 발포 억제 시스템을 도입하여 천정에 설치하였습니다. 이 거대한 시스템은 특수 내화성 액체가 분사되면서 불이 산소와 만나지 못하게 합니다. 또한 이 발포 억제 시스템은 비행기에서 누출될 수도 있는 연료를 덮어 가연성을 크게 감소시킵니다. 이러한 거품형 화재 억제 시스템은 그 비용과 사용 후 청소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필요할 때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정기적으로 테스트되고 업그레이드됩니다.
We're going to test 4802, the high foam expansion system. Today's test consists of the foam will mix with the water. It will go through the generators and it will dissipate through the floor. It has to cover under the wing within 60 seconds, about 90%, and then it has to get up to 3 feet of the hangar in within 4 minutes.
공항과 격납고에서의 화재 진압도 어려운 일이지만 바다 위 해군 함정의 화재가 발생하는 것은 그보다 더 심각합니다. 이 수많은 군함들은 수천 명의 승무원들을 싣고 떠다니는 거대한 도시로서 그 역할을 수행합니다. 승무원들 외에도 화재나 과도한 열에 노출될 경우 폭발할 수 있는 제트 연료나 군수품과 같은 것들을 싣고 있습니다. 따라서 해군 함정들은 전 승무원을 대상으로 소방 전술 훈련을 시키고 있습니다. 외부 소방 전문가들의 화재 진압을 기다리기보다 모든 승무원들이 충분히 훈련되어 화재 발생 즉시 복장을 갖추고 호스를 잡아 불을 끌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선박 화재가 걷잡을 수 없게 되면 일반적으로 2020년 7월 12일 USS Bonhomme Richard에서 발생한 화재와 비슷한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발화 지점은 선박 하부 창고 갑판이었는데 이 화재는 배의 선체와 선실로 빠르게 번져나갔습니다. 미 해군과 샌프란시스코 소방대원들이 소방정, 헬기, 휴대용 호스를 모두 동원하여 화재를 진압하였고 완전 진압까지 총 나흘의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다행히도 USS Bonhomme Richard는 화재 당시 바다 한가운데가 아닌 해군기지에 정박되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40명의 선원과 23명의 민간인이 화재로 인한 부상을 입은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USS Bonhomme Richard의 화재를 진압하기 위해 사용된 소방정들은 선박 화재 진압에 필수적일 뿐 아니라 호수, 강, 그리고 해안에 위치한 도시들의 지상 화재 진압 대처 능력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켰습니다. 이 소방정들의 주요 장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보트 아래에서 물을 끌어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는 소방관들이 도시의 수도관에 호스를 연결하는 지연 시간을 없애고 또한 물탱크의 물이 고갈될 우려가 없음을 의미합니다. 대부분의 현대 소방정이 예인선처럼 만들어져 있지만 구조 임무에 이용될 수도 있도록 더 작고 빠르며 조종하기 편리한 크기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소방정으로 인해 소방대는 불이 번지기 전 화재 현장에 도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육지와 바다 양쪽에서 접근함으로써 소방관들은 인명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매년 육지와 바다에서 발생하는 화재를 통해 수십억 달러의 재산 피해와 안타까운 인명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러한 화재 진압 기술은 더 나은 예방 조치를 가능케 하여 화재 사고 발생에 따른 손실을 줄여줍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내용입니다. 재미있게 보셨길 바랍니다. 새로운 컨텐츠가 나올 때마다 보실 수 있도록 저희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